청송군이 이달 삼십일일까지 주민세 신고 납부 기간을 운영합니다. 청송군이 씨씨티비 오백이십육 대를 일제 점검했습니다. 노인 일자리와 사회활동 지원 사업 평가에서 청송군이 최우수 지자체에 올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와이드 청송입니다. 청송군이 이달 삼십일일까지 주민세 신고 납부 기간을 운영합니다. 주민세 납부 대상은 올해 칠월 일일 기준 청송군에 주소를 둔 세대주와 사업장을 둔 개인 사업자와 법인입니다. 군은 납세자의 편의를 위해 납부세액이 기재된 납부서를 발송했습니다. 납부서에 기재된 세액이 실제와 다를 경우 사업주는 위택스 또는 군청 방문을 통해 납부할 수 있습니다. 납부는 전국은행 에이티엠기와 가상계좌 납부, 위택스 등을 이용하면 됩니다. 납부 기한을 넘길 경우 가산금 삼 퍼센트를 추가 부담해야 합니다. 청송군이 씨씨티비가 설치된 이백오십오 곳에 대해 점검과 정비를 실시했습니다. 정보관제팀과 유지보수업체 담당자로 구성된 점검반은 닷새 동안 씨씨티비 오백이십육 대를 점검했습니다. 점검반은 태풍 카눈으로 인한 기기 손상 여부와 전원장치, 안전도를 확인했습니다. 또 거미줄 등 장애물로 카메라가 가려진 경우에는 즉시 제거해 시야를 확보했습니다. 군은 앞으로도 씨씨티비 점검과 정비를 지속적으로 실시해 안전한 청송군 만들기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청송군이 노인 일자리와 사회활동 지원사업 평가에서 최우수 지자체에 선정됐습니다. 보건복지부 한국노인인력개발원은 노인 일자리 수행기관을 대상으로 지난해 사업 결과를 평가했습니다. 군은 전국 열네 개 지자체 가운데 최우수상을 수상했으며 청송 시니어클럽은 우수사업 수행기관에 올랐습니다. 군은 올해 예산 백이십칠억 원을 투입해 어르신 삼천여 명에게 일자리를 제공했습니다. 특히 올해도 추가 예산을 확보해 노인 일자리 사업 참여자를 늘리는 등 노인복지 향상에 힘쓰고 있습니다. 윤경희 청송군수는 어르신들이 일자리 사업에 적극 참여해준 결과라며 앞으로도 노인 일자리 사업을 늘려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청송군 청년을 대상으로 소모임 지원 사업을 실시합니다.
이 사업은 소모임 활성화와 청년문화 조성을 위해 운영됩니다. 네 명 이상 열 명 이하로 구성된 네 개 모임에 백만 원을 지원합니다. 지원 분야는 문화예술과 봉사활동, 창업준비, 지역 홍보 등입니다. 단 친목도모나 일회성 모임, 정치적, 종교적 모임 등은 제외됩니다. 소모임 지원 사업에 선정되면 월 일 회 이상 모임을 가져야 하고 청송군 청년 관련 행사에 참석해야 합니다. 신청은 이달 이십오일까지며 군청 누리집에서 신청서를 내려받아 청송군청 행복일자리팀 또는 이메일로 접수하면 됩니다. 청송군 택시 기본요금이 구월부터 삼천삼백 원에서 사천 원으로 인상됩니다. 이는 경북도의 택시 운임률 변경 시행에 따라 추진됐으며 택시 기본요금 인상은 지난 이천십구 년 이후 사 년 만입니다. 기존 주행요금은 백삼십사 미터당 백 원에서 백삼십일 미터당 백 원으로, 시간요금은 삼십삼 초당 백 원에서 삼십일 초당 백 원으로 변경됩니다. 또 자정부터 오전 네 시까지 적용됐던 심야 할증은 한 시간 앞당겨져 밤 열한 시부터 적용됩니다. 다른 시군으로 이동할 때 부과하는 군계외 할증과 이 킬로미터 초과 운행 시 부과하는 복합 할증은 기존과 동일합니다. 안덕면 보건지소에서 비만 탈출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비만 탈출 프로그램은 식습관 개선과 운동을 통해 만성질환을 예방하는 등 군민의 건강한 삶을 위해 산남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건강증진센터에서 진행합니다. 모집 대상은 현동과 현서, 안덕면 주민 서른두 명입니다. 사 기 프로그램은 오는 구월 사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 주 이 회 운영합니다. 한편 참가자의 체질량 지수와 체지방률을 측정해 결과에 따라 맞춤형 영양식단 상담과 운동 처방 등을 제공합니다. 청송군 정신건강복지센터가 상평리 마을회관을 찾아 외로움 예방 스토리텔링 행사를 열었습니다. 이 행사는 노년층의 소통과 사회적 관계 형성을 통해 고립감을 해소하고 외로움 극복에 도움을 주고자 마련됐습니다. 이날 행사는 상평리 주민 오십여 명을 대상으로 우리는 누가 뭐라 해도 잘 살 수 있습니다를 주제로 강연이 열렸으며 김민재 색소폰 연주자의 공연이 이어졌습니다. 군은 어르신들의 행복한 노후를 위해 다양한 정신건강 사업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덥고 습한 날씨가 이어지면서 세균성 식중독 발생이 우려됩니다.
식중독은 사계절 모두 발생할 수 있지만 특히 고온다습한 환경에서 주로 발생합니다. 최근 오 년간 경북도 내 식중독 발생 현황을 보면 주로 유월부터 팔월 사이에 발생했고 원인균별로는 병원성 대장균, 살모넬라, 캠필로박터, 장염 비브리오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세균성 식중독은 보통 음식 섭취 후 칠십이 시간 이내에 설사와 복통, 발열 등의 증상이 나타납니다. 예방을 위해서는 손 씻기 등 개인위생을 철저히 하고 물과 음식은 충분히 가열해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주민들의 호응을 얻고 있는 팔이팔이 민원처리 기동반이 읍면 순회 홍보를 실시했습니다. 이번 홍보는 부남면과 파천면을 시작으로 각 읍면 사무소와 경로당 이백여 곳을 방문할 예정입니다. 기동반은 사업 홍보와 더불어 현장에서 민원 접수를 받습니다. 팔이팔이 민원처리반은 형광등 교체와 변기 수리 등 생활 밀착형 서비스를 제공하고 육십오 세 이상 독거노인 가구 등 취약 가구는 수리 비용을 회당 오만 원까지 지원합니다. 청송군이 물놀이 안전관리 실태를 점검했습니다. 감찰반은 사흘간 물놀이 안전사고 대응책과 현장 관리 실태를 확인했습니다. 또 현장에서 발견된 보수가 필요한 부분은 관련 부서에서 관리하기로 했습니다. 군은 방문객들이 안전한 물놀이를 즐길 수 있도록 지속적인 안전점검을 실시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청송군이 종합문화복지타운 내 체력단련실의 운동기구를 점검했습니다. 청송군 체육시설 팀장 등으로 구성된 점검반은 운동기구 마흔두 대의 작동 여부를 점검했으며 사용량이 많은 기구를 중심으로 윤활유를 주입하고 소음 발생을 확인했습니다. 현장에서 발견된 미비점은 즉시 조치했으며 안전한 운영을 위해 점검을 지속적으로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한편 종합문화복지타운은 각종 공연과 강연을 위한 대공연장과 회의를 위한 소공연장, 청소년 수련관, 체력 단련시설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어서 알림마당입니다. 청송 군립진보 공공도서관에서 독서의 달 행사를 개최합니다. 귀농귀촌인과 예비 귀농인을 대상으로 텃밭자랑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이상으로 뉴스와이드 청송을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